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산따라 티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김봉규 티비에 올라와 있는 어, 미래통합당 선대위원장 김종인 씨의 긴급 기자회견 어, 내용을 함께 어, 시청하시겠습니다.
먼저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거운동 마지막 날 유세지원에 나서면서 꼭 투표해 주실 것을 호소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께서 마스크 쓰고 한 석 달 견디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굴 가리고 다니니까 이 정부는 아무거나 마스크로 가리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삼 년간의 경제 실정과 국정 파탄이 코로나 때문입니까? 코로나 피하려고 울산 선거에 개입했습니까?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조국을 법무장관에 앉힌 겁니까? 이 사람들 하는 짓이 이런 식이니 투표를 통해 정신 차리게 만드는 것밖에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겪게 될 경제위기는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면 본격적인 경제 코로나가 큰 파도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이 정부 사람들 아무리 얘기해줘도 응급처방도 못하고 있습니다. 통합당을 다수당으로 만들어주셔야 국회의 견제력으로 위기를 헤쳐갈 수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연적, 연극하고 조작하는 데 능한데 국민 생활을 해결하는 데는 무능하고 염치도 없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의 결과가 어떤 건지 세상이 아는데 그게 마치 코로나 때문인 것처럼 마스크를 씌우고 시미를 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더 늦으면 안 됩니다. 대통령 긴급재정명령으로 즉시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거기서 일하는 근로자를 직접 지원해야 합니다. 그분들이 통장에 지금 바로 돈이 입금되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잘 모르겠으면 독일, 영국이 어떻게 하는지 보기를 바랍니다. 이번 총선에서 백팔십 석을 한다고 허풍을 떨어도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제발 국민 손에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어 준 뒤에 그런 짓 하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청와대 수석회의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서 대통령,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코로나 속 대한민국 총선이 국제적 관심이라고 했습니다. 방역 한류, 바람이 일어난다는 말도 했답니다. 믿어지지 않는 정신세계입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한류가 있다면 그것은 묵묵히 마스크 쓰고 위생준칙 따라준 우리 국민이 한류이고 인류입니다. 실패한 방역이 한류라면 조국도 한류고 선거개입도 한류고 공수처도 한류인 겁니다. 총선거가 다가오자 의심 증상이 있어도 엑스레이로 폐렴이 확인돼야 코로나 검사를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총선까지는 확진자 수를 줄이겠다는 건데 선거 끝나면 확진자 폭증할 거라고 전국에서 의사의 편지가 쇄도합니다. 지난 이월 이일 총리 주재 회의에서 중국발 입국금지 결정했다가 그날 오후 정부 발표에서 방침을 바꿔서 이 나라가 난리가 난 겁니다. 결국 시진핑 방한 성사시켜버리고 청와대가 개입했고 그 때문에 초기 방역이 실패했다고 모두 의심하는데 선거가 임박하니까 그걸 방역 한류라고 홍보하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한순간이라도 국민 앞에 진실했던 적이 있습니까? 정직하든 유능하든 최소한 둘 중 하나는 갖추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이천사 년 총선에서 대개 대거 국회에 들어온 소위 탄돌이들이 지금도 이 나라 정치를 좌지우지합니다. 이번에 코로나를 틈타서 청와대 돌격대 코돌이들이 대거 등장하면 국회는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이 나라는 진짜 망하는 겁니다. 누구누구 당선되면 대통령이 기뻐하실 거라는 왕조시대 유세를 버젓이 합니다. 조국 구하느라 개싸움을 했다고 떠드는 후보는 저질 대답에 나가 음란한 말로 시시덕거리고 또 다른 젊은 친구는 노인들은 투표하지 못하게 유도하라고 대놓고 떠듭니다. 자기 당 후보 치부 드러나니까 모르는 척하고 민주당 꼴이 청와대 행태와 똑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십시오. 버릇을 고쳐줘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지난 오십 년간 한국 경제 상황을 현장에서 연구하고 해결했습니다.
이번에 미래통합당을 과반 정당으로 만들어주시면 경제난국을 앞장서서 해결하겠습니다. 지디피, 지디피 이십 퍼센트 정도인 약 사백조 이상 투입돼야 해결할 수 있는 코로나 위기를 어떻게 넘길지 길을 제시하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경제회복의 국제전쟁에서 대한민국이 살아남아 승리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것입니다. 제일 야당 입장에서 정부를 안내해 옳은 길로 이끌어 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미래통합당이 흡족하지 것, 흡족하지 않은 걸 잘 압니다. 이번 총선에서 기회를 주신다면 이 정당을 유능한 야당으로 개정하는 일도 거침없이 임하겠습니다. 품격 있고 실력 있는 정당으로 바꿔서 차기 정부를 책임질 만하게 만들어 놓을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나라가 살 수 있는 길로 돌아가는 마지막 출구입니다. 저쪽 사람들은 경제를 망쳐도 찍고 민주주의를 죽여도 찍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숫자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보다 표가 많아야 합니다. 나라 구하는 애국심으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알바로 자리도 월세도 못 버텨 고시원으로 가는 젊은이들 절대 포기하지 말고 투표하기 바랍니다. 아이에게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주지 못해 울었던 삼, 사십 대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물론 어른, 어르신들도 마스크 하시고 또 투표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총선거 이후에도 더 견뎌내야 할 향후 이 년에 희망을 심어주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여러분이 힘을 주시면 그 힘으로 나라가 가는 방향을 되돌리겠습니다. 세상을 바로잡는 일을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여러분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어, 여기까지 어, 김종인 어, 미래통합당 선대위원장님의 긴급 기자회견 내용이었습니다. 어, 방금 어, 그 기자회견 내용에서 <clears throat> 어, 참 그 중요한 어, 여러 가지 말들이 어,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 그것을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필기를 해보았습니다. 해봤는데 어, 이 기자회견 목적은 어, 투표해달라는 겁니다. 투표. 어, 투표를 꼭 해달라. 투표 빠지지 말고 마시고 어, 꼭 투표를 해주시라 하는, 예. 투표를 해, 투표하자는 겁니다. 음.
예, 투표하자. 예. 어, 내일, 어, 십오 일인데 꼭, 어, 투표를, 어, 하자. 어, 이것을 호소하기 위해서 긴급 기자회견을, 어, <clears throat> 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용 속에서, 어, <clears throat> 어, 삼 년간, 어, 경제, 경제가 실종이 됐다. 국정이 파괴가 됐다. 파탄이 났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경제, 경제 폭망, 어, 이런 표현이 좋겠습니다. 경제 폭망, 어, 국정 파탄, <clears throat> 파탄. 네, 아, 이런, 어, 의미가 아, 들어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어, 경제 폭망, 어, 국정 파탄. 네, 구체적으로 이 경제 폭망에 대해서는, 어, 뒤에 또 다시 언급이, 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경제 위기는 시작도 되지 않았다. 어, 지금, 지금 경제 위기이지 않습니까? 경제 위기. 어, 세계 경제도 경, 세계 경제지만은, 어, 대한민국의 경제는 코로나하고 상관없이, 어, 이 좌파 정부, 문재인 정부의, 에, 실정으로 인해서, 어, 경제가, 어, 사실상, 어, 폭망하게 됐다. 어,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도, 어, <clears throat> 그 사-, 산업단지, 예, 공단이죠. 공단이 있는데 그 안에 가보면은 어, 식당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왜냐하면 공장에 일하는 사람들이 와서 밥 먹고 식-, 해야 식당이 운영이 되는데, 에, 이, 어, 공장들이 안 돌아가니까, 어, 식당이 문을 다 닫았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어, 경제가 폭망했는데, 어, 이 경제가 폭망한 것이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어, 더 근본적으로, 어, 경제 정책에 문제가 있어서 그래 된 거다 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어, 문재인 정부를 이끌어서, 어, 조작을 잘한다 그랬습니다. 조작, 어, 연극, 연극에 능하고 조작에 능한 정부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국민, 어, 국민을 그 위하는, 어, 일에는 무능하다, 어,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 구체적으로 소득 주도 성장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득, 어, 주도, 어, 성장. 어, 이것이 말도 안 되는, 어, 말도 안 되는, 어, 소리라는 것이죠. 어, 이것으로 인해서, 어, 경제가 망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코로나 때문이, 때문에 경제가 안 돌아간다라고, 어, 포장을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바로 지금 소상공인들에게, 어, 소상공인들에게 현금을, 현금을, 어, 바로 직접, 직접적이고 급히, 어, 지급하여, 어, 지원해야 된다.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 그 예로 어, 독일과 영국을 들었습니다. 어, 독일, 어, 영국, 어, 이런 나라들이 하는 것을 보고 배워야 한다. 어, 지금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 우리 에, 나라가 살기 위해서는 어, 그 어, 소상공인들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회의에서 어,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회의에서 한 말입니다. 한 말이라는 것은 어, 방역의 한류, 한류를 이야기했다. 어, 사실상 방역 실패죠. 방역은 실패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을 막았어야 어, 방역을 어, 잘 할 수 있었죠. 어, 대만이라든지 몽고라든지 뭐 어, 이런 나라들 보면은 정말 방역을 잘했습니다. 어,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을 어, 못 오게 금지, 입국을 금지를 해서 어, 초기부터 아예 어, 잘 했기 때문에 방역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나라는 어, 중국인들 입, 입국, 입국 금지를 결정해놓고 번복을 했다는 것이죠. 어, 번복한 이유는 시진핑의 방한을 고려한 것이다 라고 하는 어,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방역은 어, 실상 어, 실패한 거다. 많은 사람들이 어, 죽고 많은 사람들이 에, 병에 걸렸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어, 이 방역은 실패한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한류가 될 수 있는가? 어, 실패한 어, 실패, 실패한 어, 방역이 어, 한, 한류일 수는 없다. 어, 예. 예, 방역은 실패했다. 그리고 지금 조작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어, 일곱 번째로 어, 전에는 의심 증상이 있으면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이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의사들로, 현장에 있는 의사들로부터 계속 편지가 온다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어, 엑스레이, 엑스레이를 먼저 찍고, 먼저 찍, 찍어서 어, 폐렴이 확정된 자만, 어, 된 자만 어, 코로나, 코로나 검사 받도록. 의심 증상이 있어도, 예, 의심 증상이 있어도, 예, 의심 증상이 있어도 어, 엑스레이, 엑스레이를 어, 찍어서 폐렴이 확정된 자만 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아라. 어, 총선 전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확진자 수가 어, 줄어드니까 그렇죠. 확진자 수 어, 빨리 어, 검사, 엑스레이를 찍고 어, 폐렴 확정한 다음에 그 사람만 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도록 하면 이 절차가 까다로우니까 어, 아무래도 확진자 수가 어, 드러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총선에 유리하기 위해서 이러한 어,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방역의 실패는 바로 어, 입국 금지를 어, 하지 않은 데 있다 어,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노인들은 어, 투표하지 마라. 투표, 투표장에, 투표장에 투표장에 투표 못하도록 유도하라는 거죠. 투표 못하도록, 투표장에, 투표장에 못 가도록. 음. 뭐 이런 비슷한 어, 내용이 또 있습니다. 어떤 어, 젊은 국회의원이 했는 말인 것 같은데, 이제는 그 댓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예, 공산주의 정권은 물러가라. 자유 대한민국 수호합시다. 예, 문재인 정부를 어, 공산주의 정권이다 라고 이분은 말했네요. 그 다음에 이분은 보니까 어, 사기꾼 집단 몰아내자. 어, 예. 우리 국민들의 공로가 지가 잘해서 한 것처럼 포장, 중국 입국자 막지 않아 만 명이 넘는 확진자, 이백 명이 넘는 사망자가 생겼다 그랬습니다. 예, 맞는 말이죠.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그 의사들이라든지 의료 시스템이 어, 잘 작동해서 어, 그나마 어, 어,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을 많이 예, 막았, 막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가장 중요한 이것을 하지 않아서 어, 방역에 사실상 시, 실패당하는 것이죠. 어, 중국 입국자 막지 않아 만 명이 넘는 확진자, 이백 명이 넘는 사망자가 생겼다. 예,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 관계자들이 어, 살인자들입니다. 살인자들. 예, 중국인 입국자 조기에 막았, 막고 이래 했더라면 이 이백 명 넘는 이 사망자, 이, 이 사람들이 사망 안 했을 거 아닙니까? 예, 어, 이 사람은 문재인을 지앙아 이렇게 불렀네요. 문지앙아. 대만과 베트남을 보고도 그따위 자화자찬이 나오냐? 예, 부끄러움을 모르는 인간이라 생각되지 않는다. 체면도 염치도 없는 여당 인간들과 정부. 정말 신랄한, 신랄한 어, 비판입니다. 어, 비판이에요. 정말 어, 이 어, 생명을 잃은 이 가족들, 음, 사망자가 난 그 가족들의 마음은 얼마나 어, 아플까 생각해 봅니다. 어, 또 모든 국민들이 얼마나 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까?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사람들 모이지도 못하고, 어, 제가 뒤에 있는 뒷산에 종종 음, 등산을 하는데 가보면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전염병 문제로 인해서 일을 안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대신 산에 등산을 하러 올라와서 어, 시간을 보내는데, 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일을 못하고 어, 돈을 못 벌고 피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자, 이게 이분은 이런 말을 했네요. 어디 조작할 게 없어서 그걸, 그런 걸 조작하다니. 예, 예, 아까 말씀드린 음, 엑스레이를 찍어서 의심 증상이 있어도 엑스레이를 찍어서 폐렴이 확정된 자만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아라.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국민들이 진짜 우습게 보이나? 문정부 꼭 심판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심판할 수 있는 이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라고 아까 그 긴급 기자회견에서 김종인 선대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죠. 투표하는 것밖에 없다. 어, 누구를 찍든지 간에 꼭 투표장에 가서 어, 투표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투표라는 것은 우리 자신의 국민의 권리로서 투표권을 행사하여서 이 정부를 심판할 수 있다는 것이죠.